안녕하십니까. 연세대학교의 권성주입니다.
비가 오는 밤에도 넘어져 버렸어. 해야 내 왼쪽 손에 네 눈물 자국이 비에 젖어 선명해져. 忘れない忘れない난 그대가 かけらかけら記憶のかけら
네, 다나카상 감사합니다.
はい。
쪽 자리에 ここですね。
あ、ここですか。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願いします。
はい、お願いします。
네, 다나카상 오셨습니다.
はい。
어, 많은 팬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정식으로 한번 인사 올리시죠.
はい。아, 반갑습니다. 아, 요즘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일본인 다나카 です. はい。
네, 반갑습니다.
はい。
저희 오늘 아시안 리더십 컨퍼런스 이 홈페이지나 또 여러 안내 자료 같은 걸 봤을 때 분명히 그 매니저 김경욱 님이 온다고 돼 있었는데 어떻게 다나카상이 직접 오셨습니다.
はい。아, そうです. 요즘은 가장 인기 있고 어, 사람들이 다 찾는 게 사실 다나카니까 그래도 이런 격식 있고 아, 세계적인 어, 정말로 세계에서 지켜보고 있는 중요한 자리에 있는 김우경상 가는 것보다는 어, 요즘 핫한 다나카가 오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아, 우선은 김우경상 아, 밖에 로비에서 기다리라고 하고 예, 다나카가 올라왔습니다.
김경욱 상도 그래도 좀 들어오시라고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예. 아, 서운해하는 거 서운해하는 것 같아서 아까 밥, 밥 맛있는 거 먹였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 지금 전국 투어 중이세요.
そうです。
직전에 부산에서까지 마치고 올라오신 걸로 알고 있고 정말 그 종횡그 무진그
はい。はい。そうですね。ジョギング、ムジング。
종횡그 무진그 정말 바쁘실 것 같은데 그런데 이런 그 국제 컨퍼런스 자리는 처음이시죠?
그리고 맞습니다. 네. 아, 처음이고 어, 이렇게 정말 좀 무, 무겁긴 합니다.
무겁습니까?
아, 항상 다나카 가벼운 자리만, 다나카 원체 가벼운 사람이라 아, 뭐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고 조금 부담스럽긴 합니다.
그러면 제가 하나만 제안해 볼까요?
はい.
즉흥적으로.
はい.
어, 보통 이런 글로벌 컨퍼런스에 보면 어, 되게 멋있게 다리를 이렇게 꼬고 앉아 계시거든요.
そうですね。
네, 저희도 그거 한번 해서 같이 시그니처 포즈 한번 어떨까요?
はい. 아, 너무 좋지. はい、行きましょう. 가봅시다. 다리, 다리를 꼬고.
그러면 우리 세계적인 석학 흉내를 좀 내보면서 <laughs> 석학그, 네, 글로벌 석학그 흉내를 내면서 다리를 꼬고 시그니처 포즈를 한번 하면서 분위기를
자, 우리 서크하크. はい. はい. そうです. はい. 가봅시다. 감사합니다.
하다 하다 저도 별걸 다 해봅니다.
다나, 다나카 아무래도 지금 여유 있게 포즈 잡은 거 인스타그램에 올릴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렇게 올려주시고 또 아시안 리더십 컨퍼런스도 많이 홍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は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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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 투어 하시는 거나 여러 유튜브 영상들 제가 많이 봤는데요.
はい.
어, 거기에 팬분인 것 같은데 아마 한국 분인 것 같아요.
はい.
어, 틀어드릴까요?
大丈夫です. 마, 말씀하십시오.
<laughs> 네, 네, 그 노래를 부르는데 다나카상 아이시테루 그러더라고요.
신경 쓰지 마십시오.
그리고 또 어떤 한국 팬이 그 유튜브 영상에다가 이런 댓글을 달아놓은 걸 제가 봤습니다.
はい.
어, 일월 달쯤부터 다나카상 때문에 일본말을 공부하기 시작했는데 이제 유튜브에 나오는 일본말을 대충 알아들을 수 있을 것 같다.
はい.
그 자막 없이도 일본말을 알아듣게 돼서 정말 뿌듯하다. 이런 댓글을 봤습니다.
はい. はい.
어, 정말 다나카상이 그 한국 분들에게 일본을 많이 알고 싶게끔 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はい. そうですね。
네.
田中が일본 사람이다 보니까 아, 다나카가 좋아했던 예전에 로크 음악とか 아, 애니메이션とか 지금 어, 유행하고 있는 제이팝とか 아, 다나카가 아, 활동하면서 많이 많이 홍보하다 보니까 아, 한국 분들이가 몰랐던 그런 문화들, 그런 어, 음악들을 알게 되면서 아, 다나카가 그 가교 역할을 아, 다리 다리 역할을 브릿지 역할을 하게 된 것 같아서 어, 너무나도 고맙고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응원해줘서 아, 앞으로도 좀 파이팅을 해야겠다는 생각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가교 역할을. 네.
はい.
제가 오시기 전에 그 출구에다가 놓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조금씩이라도 알게 되면 한일 관계 분명히 도움이 될 거다.
はい. そうです.
그래서 다나카상을 통해서 일본의 여러 면을 알게 되는 게 지금 정말 큰 도움이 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そうですね。
네, 그 일본인이시잖아요.
はいはいはい。
네, 한국어가 늘고 있다고 말씀드린 게 맞는 거죠?
そうですね. 아, 요즘 많은 활동도 하다 보니까 한국 사람들이 더 많이 만나고 해서 어, 한국어가 많이 늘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일본어가 늘고 있는 것 같기도 한 느낌을 조금 받기도 하는데
예, 예, 예. 예전부터 일본어는 기본적으로 모국어니까 아, 잘했던 거는 당연한 거고
그렇죠. 일본어가 늘고 있다고 해야 될지 한국어가 늘고 있다고 해야 될지 약간 헷갈릴 때가
아, 헷갈릴 때는 그냥 한국어가 늘고 있지 정도로 정리 부탁드립니다.
한국어가 늘고 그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はい.
이유 물론 뭐 잘생긴 외모 때문이란 게 제일 크겠지만
아, 잘생긴 것뿐만 아니라 섹시하고 아, 그리고 특히 어, 엉덩이가
어디까지 하실 겁니까? <laughs>
조금 조금 더 해야 됩니다.
이제 그만하시는 겁니까?
꺾어 하고 싶었습니다. 전 세계로 나가는 영상이니까 전 세계 사람들이 다나카의 엉덩이를 알아봐 주기를. そうですね。
그러면 일본인으로서 한국에서 지금 인기 있는 거는 그 섹시한 엉덩이 <laughs> 때문이다라고.
はい。어, 다나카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도 아, 이거 뭐 스쿼트 스쿼트 백 개 하고 왔습니다.
스쿼트, 스쿼트 백 개 하고 왔습니까?
아, 스쿼트 스쿼트 백 개 하고 왔습니다. 다른데 아예 운동 안 합니다.
와, 데드리프트는 안 했습니까?
아, 데드리프트는 다칠까봐 안 합니다. 스쿼트만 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뭐 저기 이제 한국에서 활동하신 지가 제법 오래돼 가시는데, 그렇죠? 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리고 아시는 것처럼 한국과 일본 사이에 정부 차원에서 지금 대단히 빠른 스피드로 관계 정상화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はい.
그런 시기에 어떤 민간 영역에서 문화의 영역에서 다나카상의 앞으로 역할이 있다거나 목표가 있다면
はい. そうですね. 단 한 번도 목표를 가지고 움직이진 않았지만 <laughs> 뭐 되는 대로 살자 했거든. <laughs> そうです. 뭐 되는 대로 하다 보니까 잘 되고 있긴 한데 아, 다나카가 할 수 있는 어, 역할에서 어, 최선을 다해서 아, 이런 재밌는 일본의 문화도 있구나. 그러니까 아, 지금은 또 일본에서 다나카를 좀 어, 관심을 가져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아, 한국의 에, 또 재밌는 문화들, 어, 또 재밌는 어, 뭐 영상들 이런 것들을 또 일본에 알려주는 역할 하기 위해 노력해야겠다. 아, 이제는 좀 어, 이렇게 뭐, 무거운 자리에 나왔으니까 이제는 더 책임감을 가지고 아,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 그리고 더 엉덩이 운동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 하고 있습니다.
정말 큰 인기를 가지고 이제 일본의 금이 환영하실 것 네, 계속 응원드리기로 하고요.
そうですね。そうですね。はい。
오늘 시간이 제한적이어서 더 많은 말씀 나누고 싶지만 어, 둘이서 말씀 나눈 거는 이 정도로 하고 어, 네, 그 이제부터는 좀 현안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저희 동경대학교의 키미야 교수님과 그리고 다케다 료타 의원님 모시고 같이 좀 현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시면 어떨까?
どうですか？ うん。はい。そうです ね。아, そうですか。 이제 무거운 얘기 하는 겁니까? 아, 바로 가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오늘 또 팬들도 좀 온 것 같던데 다나카 무대에 있을 때 뭐 다나카 愛してる 같은 거 한번 외쳐주십시오. 인기 많아 보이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다나카였습니다.
네. 우리 다나카상 어, 짧은 시간이었지만 상당히 임팩트 있게 좋은 말씀 해주시고 가셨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어, 말씀드린 것처럼 어, 한일 양국 간의 현안에 대해서 두 분을 모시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말 모시기 어려운 분입니다. 어, 동경대학교 종합문화인문과의 키미야 교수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출선 의원이신 우리 타케다료타 의원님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